봄128 세가지 어려움. 봄128 세가지 어려움. 첫 번째는 죽기가 어렵다. 이고는 끝까지 죽음을 거부하기 때문이다. 돌아봄이 앉으나 서나 자나 깨나 지속되어 용맹정진이 저절로 이루어져야 둘이 보는 자기와 보이는 자기 하나가 된다. 하나가 되고 보면 하나마저 없다. 이것이 합일이요 이고의 죽음이다. 이 세상 일 중 가장 어려운 일이다. 두 번째 어려움은 거듭나기가 어렵다. 잘못하면 죽어서 살아나지 못한다. 이른바 유의 반대편인 무에 떨어지기 쉽다. 무는 가소 상태인지라 거듭날 수가 없다. 유무 이원성이 완전히 치유되어야 일원성이 탄생된다. 소아가 죽어야 대아로 거듭난다. 그래서 부활이 어렵다. 세 번째 어려움은 잘 키우기가 어렵다. 이원성이 일원성으로 바뀌었다고는 하나 이제 갓 태어난 아기에 불과하다. 아직 몸도 부자유하고 마음도 부자유하다. 이 아기를 잘 키우기가 어렵다. 탄생이 되었다고 끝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이다. 그러므로 보림이 필요하다. 60조 세포에 각인을 시키고 성질, 기질, 체질을 완전히 바꾸어 두루 통달한 주인 어른으로 키워내기가 어렵다. 봄128 세가지 어려움. 봄128 세가지 어려움. 첫 번째는 죽기가 어렵다. 이고는 끝까지 죽음을 거부하기 때문이다. 돌아봄이 앉으나 서나 자나 깨나 지속되어 용맹정진이 저절로 이루어져야 둘이 보는 자기와 보이는 자기 하나가 된다. 하나가 되고 보면 하나마저 없다. 이것이 합일이요 이고의 죽음이다. 이 세상 일 중 가장 어려운 일이다. 두 번째 어려움은 거듭나기가 어렵다. 잘못하면 죽어서 살아나지 못한다. 이른바 유의 반대편인 무에 떨어지기 쉽다. 무는 가소 상태인지라 거듭날 수가 없다. 유무 이원성이 완전히 치유되어야 일원성이 탄생된다. 소아가 죽어야 대아로 거듭난다. 그래서 부활이 어렵다. 세 번째 어려움은 잘 키우기가 어렵다. 이원성이 일원성으로 바뀌었다고는 하나 이제 갓 태어난 아기에 불과하다. 아직 몸도 부자유하고 마음도 부자유하다. 이 아기를 잘 키우기가 어렵다. 탄생이 되었다고 끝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이다. 그러므로 보림이 필요하다. 60조 세포에 각인을 시키고 성질, 기질, 체질을 완전히 바꾸어 두루 통달한 주인 어른으로 키워내기가 어렵다. 봄128 세가지 어려움. 봄128 세가지 어려움. 첫 번째는 죽기가 어렵다. 이고는 끝까지 죽음을 거부하기 때문이다. 돌아봄이 앉으나 서나 자나 깨나 지속되어 용맹정진이 저절로 이루어져야 둘이 보는 자기와 보이는 자기 하나가 된다. 하나가 되고 보면 하나마저 없다. 이것이 합일이요 이고의 죽음이다. 이 세상 일 중 가장 어려운 일이다. 두 번째 어려움은 거듭나기가 어렵다. 잘못하면 죽어서 살아나지 못한다. 이른바 유의 반대편인 무에 떨어지기 쉽다. 무는 가소 상태인지라 거듭날 수가 없다.
유무 이원성이 완전히 치유되어야 일원성이 탄생된다. 소아가 죽어야 대아로 거듭난다. 그래서 부활이 어렵다. 세 번째 어려움은 잘 키우기가 어렵다. 이원성이 일원성으로 바뀌었다고는 하나 이제 갓 태어난 아기에 불과하다. 아직 몸도 부자유하고 마음도 부자유하다. 이 아기를 잘 키우기가 어렵다. 탄생이 되었다고 끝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이다. 그러므로 보림이 필요하다. 60조 세포에 각인을 시키고 성질, 기질, 체질을 완전히 바꾸어 두루 통달한 주인 어른으로 키워내기가 어렵다.